난 이름이 이름은
집에서는 오늘 동지 팥죽 다 쑤셨나요? 오늘 노동지라서 집에서 팥죽을 쏘도 되는 날입니다. 동지시는 저녁 여섯 시 이십팔 분이고 그 시에 이제 팥죽을 뿌리고 뭐하고 하면 됩니다. 어, 우리가 동지 불공을 올리는 거는 이제 한 해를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또 오늘 여덟 시, 여섯 시 이십팔 분이 지나면 이제 해가 차츰차츰 길어집니다. 그래서 이 한 해의 마지막 달에 이제 접어들었고, 또 해마다 양력 이십일 일이나 이십이 일에 어, 우리가 이제 동지날이 들게 됩니다. 이 이웃 종교에서는 우리가 동지 바로 다음, 다음 날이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죠. 양력 십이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예수 탄생을 기념하는 크리스마스 행사를 이제 분주하게 됩니다. 어, 언뜻 우리가 보면은 동지하고 크리스마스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 듯하고, 또, 어, 이 두 날을 연관성이 있다고 생각해 보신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동지를 보면은 동지라고 하는 것은 일 년 가운데 낮의 길이가 가장 짧죠. 밤의 길이가 가장 긴 날입니다. 이날은 음의 기운이 극한 날로 아주 한가운데 어, 들고 양의 기운이 이제 새롭게 솟아나는, 생겨나는 그런, 어, 날이라 해서 한 해를 새로 시작한다 해가지고 동지를 아세라 그랬습니다. 네, 작은 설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또 우리나라에서는 이 동지날을 태양의 부활의 날이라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고 설다음 가는 날로, 어, 아주 명절로 치고 있습니다. 또한 고대 중국의 주나라에서는 이날, 어, 생명력과 광명이 부활한다 해가지고 동지를 설로 삼았어요. 어, 당나라의 역법서 보면은, 어, 동지를, 어, 역의 시작으로 보았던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한편 이제 역경에 보면은, 어, 복계에 해당하는 십일을 자월이라 이렇게 해가지고 동지달을 일 년의 시작으로 삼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근데 서양에서는 보면 이제, 어, 예수 탄생일로 잘 알고 있는 성탄절은 기독교와 가톨릭교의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없는데 그날을 우리가 성탄절로 이제 삼고 있어요. 그러나, 어, 기원력을 따라가 보면은 동양의 동지와 유사한 축제의 성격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날을 시작의 날로 삼으면서 예수 탄생일로 삼았던 겁니다. 예수가 언제 태어난지도 모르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이 십이월 이십오일은 로마의, 어, 미트라교의 태양신 미트라의 탄생일을 축하하는 축제의 날이었던 거예요. 예수가 탄생한 날이 아니고. 그래서, 어, 원래 로마에서는 하루 해가 가장 짧았다가 길어지기 시작하는 이 십이월 이십오일을 태양의 탄생일로 보고 농경신 또, 어, 새튼 제사일로 삼아가지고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성대한 잔치를 벌이고 또 이 기간을 사투르날이라 해가지고, 어, 축제일로 삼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가 된 이유는 초기에 그리스도교인들이 농경상의 성대한 날인 동지축제를 예수의 탄생일과 결합하여서, 어, 교황 리베리우스가 예수 성자의 탄생일로 선포했고, 또 그래서, 어, 기독교로 개종하면서 로마인들이 용신제 축제 기간에 태양신을 섬기는 날이 되었던 겁니다.
이와 같이 동서양을 막론하고 과거 농경사회에서 태양은 농사를 짓기 위한 삶의 필수 불가피한 요소로서 사람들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끼쳐왔던 겁니다. 그래서 겨울이 끝나고 새로운 봄이 시작을 알리는 해에서 부활의 의미를 연상하고 한 해의 마지막이자 시작점을 의미하는 동지를 기념을 해온 것은 충분히 납득할 만한 그런 일입니다. 중국의 성찬대사는 신심명에 이렇게 말씀을 해놨어요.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으니 오로, 오로지 간택함을 꺼려하리라 이랬어요. 틀끝만큼이라도 차이가 있으면 하늘과 땅 사이가 벌어지나 도가 앞에 나타나길 바라거든 따름과 거슬림을 두지 마라 이랬어요. 그래서 어긋남과 따름이 서로 다툼은 마음의 병이 되고 현명한 뜻은 알지 못하고 공연히 생각만 고요히 하려 한다 이랬어요. 그래서 둥글기가 큰 흑운과 같아가지고 모자람도 없고 남도 없거늘 취하고 또 버림으로 말미암아 그 까닭에 여려하지 못하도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동지와 크리스마스 종교적 의미 부의 차이만 있을 뿐 그 본질에 있어서는 한 해의 마무리와 시작을 의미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문화권에서 이와 같이 유사한 관점을 가진다는 것은 신심명의 윗구절을 통해서 살펴볼 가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가지려고 하는 것과 버리려는 것은 간택의 마음이 있을 때는 병견, 즉 사견이라는 올바르지 않는 견해에 빠지기 수밖에 없습니다. 현대인들에게 익숙한 서로 다름에 대한 배척 혹은 또 취하는 것과 버리는 것을 이분법적 사고는 분쟁의 다툼이고 그 유쾌하지 않는 그 결과를 불러일으키기 쉽습니다. 미워하고 사랑하는 그 정의의 마음은 시비를 가리지 않을 때 비로소 화합이라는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지혜의 눈을 갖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수행정진을 통한 지관의 완성입니다. 네, 수행을 해야 돼요. 수행, 다른 말로 하면은 여러분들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기도를 하지 않으면은 어? 지혜의 눈을 갖기가 힘든 거예요. 기도를 열심히 하면은 지혜의 눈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어, 수행에 있어서 분명히 유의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바로 올바르게 정진하는, 올바르게 정진해서 앞으로 바르게 나가는 겁니다.
올바르게 정진해야지 삿된 걸 가지고 정진을 하면은 나쁜 길로 가게 되죠. 그래서 열 가지 고행을 나타냄이 있다는 것은 어, 다른 종교와 같이함을 나타내 보여서 여러 가지 사견을 깨뜨리는 걸 밝힙니다. 첫째는 하나는 소성근기의 중생이 있으니 이른바 보살이 왕궁에 태어났으나 아직 고행으로 정신을 단련하지 않았으니 어찌 도를 얻겠는가. 그래서 고행을 보여서 그들을 교화하는 것이고, 외도 다른 종교의 다른 길의 사견은 스스로 배고픔으로서 도를 삼는 것이니 보살은 육 년 동안 배고픔을 보였으나 도를 쉽게 얻지 못하고 유미죽을 먹은 후에 비로소 도리를 깨달았으니 아, 그 같은 사견을 깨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삿된 것에 집착을 하게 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쉽게 말해서 뭐 보는 거 좋아하고 사주 보는 거 좋아하고 이러면은 그건 사견이라. 내가 스스로 수행, 기도, 정진해가지고 어, 그 힘을 길러야만이 되는 것이지, 그 힘으로 봐야 되는 거지, 그렇게 어, 어디 가서 사주나 보고 궁합이나 보고 점이나 치고 이런 거는 바르지 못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육신을 혹사시킨 육 년의 고행 끝에서도 깨달음을 이루지 못했어요. 그래서 과거 어린, 어린 시절 동, 어, 농사 짓기 전에 처음 시작하는 어, 농경지에서 처음 참선에 들었던 기억을 떠올리고, 이후 이제 수행법을 바꾸어서 한 그 수자타 여인이 공양 올린 유미죽을 드시고 기운을 차린 후에 보리수나무 밑에 앉아서 보름 만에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육 년, 육 년 동안 온갖 군데 다니면서 공부를 해도 그 깨달음을 성취를 못했는데, 처음 자기가 어렸을 때 그 농경지에 가서 명상에 잠겼던 걸 생각을 하고 정신을 차리고 보리수나무 밑에 앉아서 보름 만에 깨달음을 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백천간두 진일보라는 말이 있어요. 백천간두 진일보는 더는 오를 수 없는 극한의 경지에 이르렀지만은 그 경계에 머물러 집착하지 않고 다시 한 걸음 나아간다는 뜻이라. 나는 다 됐으니까 이제 그만해야지 이런 게 아니고, 어? 또, 어? 거기에 경계에 머물고 집, 거기에 집착하는 거 안 되는 거예요. 머물면 되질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 걸음 더 앞으로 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중요한 겁니다. 수행자들은 역시 끊임없는 정진과 그릇된 견해를 여인 올바른 정진을 실천할 때 바른 깨달음임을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어, 바르게 공부를 하고 바르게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경계에 머물지 말아야 돼요. 그 경계에 머물면은 아무것도 이루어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어, 서양에서 동지의 태양이 부활의 의미를 연상시키는 말을 있듯이 백천가두 진일보와 마찬가지로 정신적인 부활이 있어야만이 자신이 정한 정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경계에 안주하는 것을 진정한 의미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지금도 우리가 각 선방에 동안거 결제에 들어가서 용맹정진하고 계시는 스님들이 계십니다. 또한 동지 약 한 달 뒤에는 음력 십이월 팔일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으신 날인 성도제일입니다. 부처님의 깨달음은 바른 수행정진에 대하여 좋은 기운에 힘입어서 일어난 아름다운 결실로서 해석하면 되는 거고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교의 명절 중에 제일 사실은 중요한 날이 이 십이월 팔일 성도제일이에요. 우리가 사월 팔일 부처님 오신 날은 육신이 태어난 날이고 성도제일은 십이월 팔일은 법신이 태어난 날이에요. 부처님이 태어나신 날이 그 날이 바로. 그래서 어, 동지 무렵에 나뭇잎도 다 떨어지고 앙상한 나뭇가지만이 절비한 전경이 우리가 펼쳐지죠. 그러나 그거는 전부가 아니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뭇가지 안에는 다음 꽃을 피우고 새싹을 피우기 위해서 머금고 새로운 봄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 기도하시는 불자들, 수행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동지에서 진정한 봄의 시작인 입춘에 이르기까지 대략 삼 개월 기간 동안 추위 속에서 꽃을 피워내기 위해 노력하듯이 우리들은 안거 기간 동안 각 사찰의 선방에서 오롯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반주하면서 정지, 정진하고 있는 스님들과 같이 고뇌의 시간이 있을 때 비로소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과정은 자연과 인간의 섭리이자 아, 진리입니다. 황벽에 이르길 한 차례 추위가 뼛속에 사무치지 않으면은 매화 향기가 어찌 코를 찌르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고뇌의 시기가 찾아올 때 좌절하지 말고 꼭 수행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겪는 모든 고뇌를 알게 모르게 자신을 단련시키고 성숙시키는 가르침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다급할 때 부처님 찾고 다급할 때 스님 찾는 게 아니고 평상시 본 마음으로 항상 부처님을 찾고 기도를 하고 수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제와 오늘 그리고 오늘과 내일이라는 지난 날과 새날 모두 매일 매 순간 정신적 부활을 이루어서 괴로움을 즐거움으로 환원시킨다면은 그 모든 것은 우리의 삶의 새로운 원, 원동력이 되고 희망이 되어주는 고마운 존재로 다가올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남기신 마지막 유훈처럼 끊임없이 간택하는 마음을 여의고 끊임없이 올바르게 정진해서 안주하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쉼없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부처님께서 대열반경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비구들이여, 참으로 이제 그대들에게 당부하노니 형성된 것들은 소멸하기 마련인 법이다. 방일하지 말고 해야 할 일을 모두 성취하라. 이것이 여래의 마지막 유훈이다. 이렇게 했어요. 부처님 말씀을 새기면서 우리 삶에 늘 유의미한 그런 진일보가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원래도 참 많이 애쓰셨죠. 고생도 많으셨고 이제 며칠 안 남은 한 해를 잘 갈무리하고 내년 새해에는 모두 한 걸음 더 성장하는 새날을 맞이하시도록 두 손 모아서 기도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 그동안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음,